안녕하세요, 아르오입니다. 이번에는 물속성 팔 중에 가장 최약체인 차코리인데요. 차코리를 종결까지 올리고 역시나 파트너 스킬로 보유하고 있는 동안 물속성의 팔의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켈시 4마리를 풀농축을 해준 다음 역시나 탑승 팔 없이 달릴 준비를 하는데, 차코리는 파트너 스킬로 치유의 샤워라는 스킬이 있더라고요. 발동하면 상처에 잘 듣는 신비한 물을 뿜어 플레이어의 HP를 회복시켜주는 능력이라네요. 신비한 물로 샤워라 호기심도 생기고 함께 싸우면 든든한 치유팔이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. 그런데 전투 중에 회복 능력을 사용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더군요. 그리고 풀농축 차코리의 회복량이 400피이네요. 회복량에 비해 쿨타임이 길고 회복 방법이 상당히 까다로웠는데요. 소환된 상태에서 F키를 쭉 누르고 있으면 일단 내 앞에 가까이 와서 짧은 코로 신비한 물을 막 뿌려요. 그럼 그것을 맞으면 회복이 되는데, 전투 중에는 대부분의 플레이어라면 최소한 자신의 피통이 절반 밑으로 떨어지거나 딸피일 때 회복을 하지 않나요? 이건 뭐 400피 회복하려고 물 맞으려다가 다른 거 맞아 죽을 수도 있겠더군요. 왜 그러냐 하면 긴박한 상황에 피 없어서 구르고 도망다니는데 F키를 누르고 있고 내가 제자리에 가만히 멈출 때까지 따라와서 멈추면 그때서야 물을 뿌려 회복시켜주네요. 그런데 만약 어그로를 차코리가 잡고 있다 치자 가뜩이나 짧은 다리로 따라오는 것도 느려서 속 터지는데 따라올 때 상대 팔도 따라와 공격을 하네요. 아니면 회수해서 내 앞에 던지고 F키를 눌러서 물 맞고 회복하려면 이미 회수할 때 어그로가 나한테 넘어와도 운이 좋아 공격받지 않고 회복을 하던가, 그것도 아니면 전투가 끝나고 한적한 곳에서 편안하게 샤워하는 건데, 보통의 물약 빠는 게임에 물약 빠는 모션도 킹받는데 이거는 킹받는 걸 넘어서 애완팔인데 좁히고 싶단 말이죠. 이건 뭐 개발자들이 쓰라고 넣어준 스킬인가 싶네요. 아니면 내가 못 쓰는 건가? 잠시 후 영상에서 치유받는 장면이 나올 텐데 그나마 성공적인 치유라 생각이 드네요.
여기부터 차코리를 회수한 뒤 다시 소환하여 치유를 받으려는데 저 멀리서 해맑게 총총거리며 오는군요. 드디어 치유를 받았네요. 어때요? 정말 쉽죠? 혹시 제대로 된 사용법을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내가 푸주카를 어디다 뒀더라. 저는 다음 종결패를 만들러 가볼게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